안녕하십니까, 임규명입니다. 여러분, 공부하시면서 이제 공부할 때 됐어요. 그죠? 내년 1회차 거 이제 준비하실 때 됐는데, 뭐 공부를 하려고 하면 무슨 일이 생기죠? 이런 일들이 나의 공부를 방해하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그냥 두면 안 됩니다. 이런 거는 과감히 잘라 버리셔야 돼요. 이런 거를 그냥 두면 나한테 손해입니다. 손해밖에 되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과감히 잘라 버리셔야 되는데, 오늘 제가 이런 것들을 과감히 잘라 버릴 수 있도록 제가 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부에 방해되는 것들을 과감히 자르세요. 잘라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원하는 목표를 이룰 수가 있어요. 공부에 방해되는 것들 뭐가 있을까요? 첫째, 도움이 되지 않는 주변 사람들이 있어요. 좀 디테일하게 얘기하자면 이런 사람들이죠. 나의 발전을 바라지 않는 술친구 또는 직장 동료들. 이런 친구들은 빨리빨리 끊어줘야 돼요. 내 인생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근데 이런 친구들을 확인하는 방법이 있어요. 제가 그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술 먹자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그죠? 직장 동료든. 이제 야, 퇴근하고 술 한잔 하자. 이럴 때 이렇게 얘기해 보세요. 미안한데 내가 지금 준비하는 자격증이 있어. 다음에 술 한잔 하자. 내가 자격증 취득하면 술 한잔 꼭 살게. 이렇게 이야기해 보세요. 처음에 미안한 데는 꼭 붙여주셔야 됩니다. 왜냐면 뭐 진짜 미안한 건 아닌데 그 사람이 뭔가를 제시했을 때 제가 그 제시를 거절하는 입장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예의상으로 미안한데 이렇게 해서 얘기를 한번 시작해 보세요. 그러면 두 가지 반응이 나옵니다. 우선 첫 번째 반응은 이거죠. 그래? 야, 네가 정신 차렸구나. <laughs> 공부 열심히 하고 공부하면서 힘들거나 뭐 술 한잔 생각나면 얘기해. 내가 술 한잔 사줄게. 이런 친구들 잘라야 될까요? 이런 친구들은? 아니죠. 이런 친구들은 내 인생에 도움이 되거나 적어도 내 인생에 피해를 주지 않을 친구들이에요. 이런 친구들과는 계속 관계를 이어나가도 됩니다. 하지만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아, 무슨 자격증이야. 야, 그냥 나와서 술 한잔 먹자. 야, 빨리 준비해. 빨리 술 한잔 먹자. 야, 그리고 그 자격증 뭐 수학 공부도 해야 되고 좀 많이 어렵다는데 너 할 수 있겠냐? 너 못해. 야, 술이나 한잔 먹으러 가자. 또는 야야야, 됐어. <laughs> 됐어. 너 아니면 뭐 술 먹을 친구 없냐? 됐어. 야야, 됐어. 알았어, 알았어. 가지마. 이런 친구들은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이거죠. 나랑 같이 시간을 보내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거기에 이제 불만이 있어서 이런 얘기를 하는 건데, 즉 나를 그냥 말상대로 내 얘기 들어줄 상대로밖에 생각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예, 이런 친구들이나 직장 동료들 계속 관계를 유지해야 될까요? 이런 친구들은 나의 발전을 바라지 않는 술친구나 직장 동료입니다. 내 인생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사람들이에요. 이런 사람들은 좀 멀리하거나 끊어야 됩니다.
인간관계를 끊는 것이 좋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나의 공부에 방해되는 것들 또 뭐가 있을까요? 나의 공부에 방해되는 것, 스마트폰이 있습니다. 스마트폰. 참 이게 일상생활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물건이긴 한데 이걸 잘못 사용하면 내 인생을 망가뜨릴 수도 있는 물건이 되어버려요. 좀 디테일하게 얘기하자면 이런 거예요. 시청 후에 허탈함만 남겨주는 영상 또는 게임들. 게임 중에 예전에 여러분 아실지 모르겠는데 애니팡이란 게임 뭐 지금도 있나 모르겠어요. 제 경험을 좀 말씀드리면 제가 직장 다닐 때 아침에 이제 출근 준비하느냐고 이제 화장실 가서 앉아 있잖아요. 그러면 할 게 없으니까 이제 핸드폰으로 애니팡을 합니다. 그럼 이거 그때 한 게임 하는데 한 2분, 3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이거를 연속해서 한 5번 계속 하면 15분이 지나요. 아침 출근하는 시간 15분이면은 진짜 엄청 많은 <laughs> 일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애니팡 게임을 하던 그 시기에는 매일 지각을 했습니다. 지각하는지 알면서도 이게 잘 안 끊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순간 와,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 이게 뭐야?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때서부터 이제 한 번에 딱 끊지는 못하고요. 조금 조금씩 끊어가서 지금은 핸드폰 게임은 전 절대 하지 않습니다. 게임 할 땐 재밌는데 하고 나서는 굉장히 허탈해지죠. 그냥 내 황금 같은 시간을 그냥 여기다가 소비해 버린 거예요. 아무것도 남지 않는 행위를 한 거죠. 그래서 지금은 핸드폰에 뭐 게임 자체가 없고요. 핸드폰 게임을 하지 않습니다. 저도 게임을 좋아해서 집에서 이제 가끔가다 비디오 게임만 이렇게 하고요. 핸드폰 게임은 절대 하지 않아요. 그리고 시청 후 허탈함만 남겨주는 영상. 그 스마트폰으로 보는 유튜브 영상이나 이런 것들 보면 보고 나서 어떤 일을 하기 전에 뭐 나에게 동기부여를 주는 그런 영상들, 내 생활에 변화를 줄 수 있는 영상들, 이런 거는 계속 봐도 상관없어요. 하지만 그냥 웃고 마는, <laughs> 그냥 보고 아무것도 남지 않는 그런 영상들 많잖아요. 좀 자극적인 거. 이런 것들은 내 인생에 도움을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보면 안 돼요. <laughs> 보면 안 됩니다. 내 인생에 절대 도움이 되지 않는 영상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 이런 영상, 게임, 스마트폰으로 하는 이런 영상들, 게임들 잘라내야 됩니다. 근데 스마트폰은 솔직한 얘기로 한 번에 딱 자르기가 어렵죠. 네, 저도 압니다. 네, 저도 알아요. 그래서 저도 예전부터 이제 조금 조금씩 하지 않으니까 뭐 의식적으로 내가 뭐 하고 있는 거야? 예, 스마트폰 그만해야지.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저는 저녁에 퇴근해서 집에 가서는 스마트폰을 웬만하면 만지지 않아요. 또 이게 아이들이, 어른들이 스마트폰을 하는 모습을 보면 나중에 그걸 또 똑같이 따라할 확률이 높아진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의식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사용을 줄여가면 누구든지 스마트폰 과감하게 잘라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부정적인 암시입니다. 저는 이게 제일 크다고 봐요. 부정적인 암시. 이게 암시라는 게 뭐냐면 타인에게서 전에 받은 생각이 내 무의식에 박힌 것을 암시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것들 때문에 자기도 모르게 어떤 일을 시작을 못하고 유지를 못하고, 금방 포기해버리고 이런 일들이 생기는 거예요. 자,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부정적인 암시 중에 이런 게 있습니다. 야, 니까짓 게 뭘 한다고. 일 벌리지 말고 하지 마. 그냥 하지 마. 그냥 가만히 있어. 이런 거. 이런 거는 어렸을 때 부모님이나 좀 주변의 어른들한테 좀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왜냐면 뭐 지금도 이렇게 길 가다 보면은 이런 얘기 많이 듣는데 애들한테 그럽니다. 야, 그냥 가만히 있어. 네. 이게 무슨 일을 저지르면 어른이 뒤처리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게 귀찮아서 그런 얘기를 자주 해요. 이런 얘기가 나도 모르게 머릿속에 박혀요. 그래서 뭔가 일을 할 때, 아, 이거 괜히 긁어 부스럼 만드는 거 아니야. 일 크게 벌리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 때문에, 일을 진행을 하지 못해요. 시작조차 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 어른이에요. 우리가 한 일은 책임질 수 있는 어른입니다. 예, 그래서 그냥 일 벌리세요. 책임지면 되잖아요. 그죠? 내가 책임지면 됩니다. 예, 그래서 일단 벌리고 보세요. 시작하고 보란 얘기입니다. 이제 우리 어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뭐 그거 할 수 있겠냐? 너 못해. <laughs> 이런 말은 아마 학교 다닐 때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친구들한테나 뭐 주변 사람들한테나. 그러니까 사람들의 심리가 그런 게 있어요. 제가 나보다 잘하면 어떡하지? 특히 학생들 모여있는 그 단체 생활에서는 그런 심리가 발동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저 행동을 했었을 때 그것을 성공을 하면 나보다 더 뛰어난 거 아니야 하는 이런 생각 때문에 아예 그것을 못하게 만들어 버리는 거죠. 그래서 뭐 하려고 그러면 야, 너 못해. 그거 너 할 수 있겠냐? 너 못해. 그거 하지마. 하지마. 이런 것들이 머릿속에 박인다는 얘기죠. 그거를 몇 년 동안 <laughs> 들어온 거죠. 자연스럽게. 그래서 뭔가를 시작할 때 아이고, 나 이거 못해. 나 이거 못하는 거야. 이러면서 아예 시작조차도 하지 않지요. 이것들이 다 공부에 방해되는 요소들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게 있어요. 야, 그냥 살던 대로 살아. 피곤하게 뭘 그런 걸 하려고 해. 이런 얘기는 이제는 어른 돼서 많이 듣죠. 네, 사회생활 할 때 많이 듣습니다. 이런 얘기. 네, 아까 전에 좀 전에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주변에 나의 발전을 바라지 않는 친구들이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야, 피곤하게 뭘 그런 걸 하냐. 하지 마. 이거 지금 안 하잖아요? 나중에 더 피곤해져요. 나중에 삶이 지금보다 더 피곤한 삶을 삽니다. 지금 뭐라도 하세요. 그래야 나중에 좀 편하게 살 수 있어요. 예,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공부에 방해되는 것들 요거 몇 가지 좀 알아봤습니다. 첫째는 주변에 도움이 되지 않는 사람들하고의 관계를 끊는다. 두 번째는 우리 생활에 굉장한 도움을 주지만 잘못 사용하면 내 생활을 망칠 수도 있는 이 스마트폰. 예, 이거 의식적으로 사용량을 줄이는 것. 그리고 나도 모르게 다른 사람이 한 이야기나 생각들이 내 머릿속에 무의식 속에 박혀서 내 생활에 영향을 미치는 것들 좀 알아봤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것들 좀 생각을 좀 하셔서 여러분 공부에 방해되는 것들을 과감히 잘라주시고요. 오늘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은 이겁니다.
제 얘기를 듣고 과감하게 자르고 싶다 하시면 오늘 술 먹자는 친구나 동료에게 나의 상황을 한번 이야기해 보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 친구 또는 직장 동료의 관계를 계속 유지할지 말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얘기할지 모르겠다 하면은 제가 지금 얘기했던 거 똑같이 한번 말씀해 보세요. 미안한데 지금 내가 준비하는 자격증이 있어. 술은 다음에 한잔 하자. 내가 이 자격증 취득하면 내가 술 한 잔 꼭 살게. 그냥 이렇게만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예. 그리고 두 번째는 스마트폰을 1시간 동안 무음으로 한번 해놓고 보지 말아보세요. 예. 그리고 그 시간에 이제 공부를 하거나 책을 보면은 더 좋겠죠. 진짜 내가 이거 필요한 연락을 받아야 된다. 연락을 받지 않으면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뭐 어쩔 수 없겠지만, 예. 요거 스마트폰 1시간 동안 무음으로 해놓고 한번 다른 일을 해보세요. 근데 요거 못 참으시면은 본인이 스마트폰 중독이라는 거 인정하셔야 됩니다. 예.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내가 가진 부정적인 암시, 이게 무엇이 있는지 옛날부터 주변에서 들어왔던 부정적인 암시 때문에 내가 뭔가 행동을 하는데 영향을 받지 않았는지 이런 것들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런 암시가 있으면 한번 적어 보세요. 예, 적어 보십시오. 아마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예. 오늘 제가 준비한 얘기는 여기까지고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이야기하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내 인생은 내 것입니다. 다른 사람 거 아니에요. 예, 내가 선택했던, 다른 사람이 선택을 했던 내 인생의 책임은 내가 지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하고 싶어서 절도를 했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의 지시를 받아서 절도를 했거나 잡히면 내가 감옥에 가는 건 마찬가지죠. 누가 절도를 시켰다고 해서 그 사람이 나 대신 뭐 책임을 지거나 뭐 감옥에 가는 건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 내 인생의 책임은 내가 집니다. 네. 그래도 여러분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은 것들과 함께 가시겠습니까? 오늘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